그 뒤에 요네가 텔을 탔어요. 롤팬더 최기라. 이게 다이애나로 이겨주는 거 보여줘야겠구만.
달이 떠오르고 있다.
아, 다이애나 강의 좀 하면서 해줘 뉴킹이. 알겠어. 나는 개인적으로 다이애나는 좀 풀 캠프 도는 걸 추천해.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 날먹 동선 이딴 거 하지 말고 어, 나는 처음에 이렇게 좀 정글을 삭삭삭 도는 거를 추천을 한다. 그리고 그래서 풀캠을 돌아야 되기 때문에 확인을 잘해야 돼. 어, 지금 여기에 애새끼들이 있는지 요런 느낌. 이거 봐. 이 개새끼들, 이 갓나 새끼들, 이, 이, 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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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줄 알았어. 이, 이 새끼들. 여기 딱 해주고, 아, 지웠네. 아, 이렇게 이렇게 어, 갓나 새끼들이 한단 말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잘 해야 돼, 진짜로. 이 티모가 지금 여기 숨어 있다는 거는 그냥 등딱이라는 증거죠. 그럼 내가 먹을 때 괴롭힌다는 거거든. 잘 먹어야 돼. 어, 이건 티모가 안 내려가니까 빨리 여기서 먹어야지. 뭐 거기 숨어 있니? 이거 내가 와드 안 박았으면 레드 먹다 죽었습니다, 진짜로. 자, 칼부가 빠르니까 칼부부터 빨리 먹어주고. 자, 아래로 뻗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레드부터 치면 안 되겠죠. E 딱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Q 딱 쓰고 요렇게. 요러면 이제 동선 낭비가 안 되겠지. 자, 여기서 자동으로 저거 먹, 먹어지겠지. 자, 그리고 Q 딱 써. 개인적으로는 올라프 같은 애들 조금 빡세긴 한데, 뭐야 이거. 가봤죠?
퍼스트 블러드.
갓나 새끼 아닌가? 아, 미쳐가지고 지금 이 새끼가. 다이애나 무시하지 마세요. 예, 무시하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저 진짜 방금 엉덩이 살짝 들었다 뗐어요. 이것은 예측할 만 했는데, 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설명하려고 하다가 죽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여러분들 탓입니다. 제 탓이 아니에요. 예. 아, 이런 거는 생각을 해야 돼. 내 위치가 발견이 됐기 때문에. 리신 같은 챔프는 또 초반이 세. 그래서 이런 거 갓나 새끼들. 어, 뭐야 이거. 아, 또 여기 숨어있어. 이거, 이거 뒤로 쭉 빼야 돼. 쭉. 쭉쭉쭉쭉쭉. 쭉. 왜냐? 어, bottom이 올라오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Q 맞으면 안 돼. 그래서 Q 맞으면 안 돼. 어. 야, 야, 아래 빼면 안 되지. 위로 올라와야지. 아이, 잠깐만. 아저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파 피하고. 쭉 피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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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피하고. 아, 스키면 웨이, 웨이, 웨이 해더.
당했습니다.
아, 좀 변수인데? 어, 자, 그럼 이거 위, 위로 뛸게요. 이거 리신이 아래, 아래였기 때문에 이거 다시 위로 뛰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확실히 이 에메랄드 요 상위 구간에 올라오니까 애들이 그래도 게임을 좀 할 줄 알아. 어, 그래서 막 정글을 괴롭힐 줄도 알고 들어올 줄도 알고 그러네. 음. 오, 저것은 핑을, 오호. 자, 이제 유충이 나올 거야. 그러면 유, 유충을 먹을까 용을 먹을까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나는 내 개인적으로 리신이 윗동선을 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지금 백 퍼센트 정답이죠. 얘가 유충을 보려고 할 거야. 나는 그걸 생각을 했어. 어, 그래서 나는 용으로 방향을 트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아래로 해주는 거야. 이게 내가 왜 리신이 유충을 볼 거라고 생각을 했냐. 아까 전에 아래에서 턴을 많이 썼기 때문에 아래로 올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새끼 이제 유충 먹을 거거든? 음, 쟤 지금 유충 가지. 자, 그럼 여기서 이게 있기 때문에 시야가 안 될 거라 생각하는데, 여기로 가면은 시야가 하는데 이 개새, 아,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야, 나 몰래 그냥 혼자 먹으려고 했는데 왜 올라왔어? 아니, 고맙긴 한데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됐어. Good. 어. 아, 오케이. 나이스. 어, 딱 상대가 유충을 먹을 것 같으면 바로 이렇게 용가리 먹어주는 거지. 자, 지금 여기서 리신의 동선을 또 한번 생각을 해봐. 이거 먹, 이거부터 먹었잖아. 그럼 이거부터 먹었으니까 지금 두꺼비 먹고 늑대 먹고 집에 가거나 아래 동선으로 뻗을 수 있다는 생각을 나는 좀 예측을 하거든. 그러면 칼날부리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딱 Q 쓰면서 내려왔지. 어, 아, 요거는 리신이 늑대 먹고 딱 집에 갈 줄 알았는데 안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리신이 잘했다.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금만 먹고 딱 나는 빠질라 그랬거든.
적 더블 킬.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이거 풀 아끼면 안 돼, 이런 거. 왜냐면 지금 리신 오고 있잖아. 어. 자, 그럼 여기서 리신이 나 잡을 수 있을까? 못 잡아. 절대 못 잡아. 자, 그럼 딱 집을 찍어. 어. 자, 죽었죠? 어, 이거 내 탓이라고 욕할 건데요. 무시하세요. 나도 다 밀어주고 싶었는데 리신이 왔는데 어떡하니, 그지? 음, 어쩔 수 없어요. 이 새끼 계속 죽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내가 이걸 왜 안 가냐? 궁이 없으면 잡기가 힘들어. 그래서 빨리 궁을 찍어야 돼. 너무 막 급하게 돌아다니지 마.
난 진실만을 말한다.
망치 맛을 봐라.
뒤에 누가 있네. 그지? 자, 솔킬 두 번 따이고 미드 좀 그리 정글 봐줬는데 무지성 푸시하는데 한 번을 안 오냐. 이게 이게 정글의 실상이죠. 어. 근데 멘탈 나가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절대 나가지 마세요. 멘탈 잡으세요.
더블 킬.
저러면은 무지성 푸시하는데 한 번은 안 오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여러분들 표현하고 싶어? 아, 죽어. 아, 야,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싸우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멘탈이 진짜 좋아? 괜찮아. 어, 나는 뭐 저런 애들한테 뭐 멘탈 나가지 않아. 어, 왜, 뭐, 왜 그러냐. 한번 보고 말사이잖아. 뭐 내가 뭐 실제로 얘네랑 술을 빠냐, 뭘, 어? 뭐 쎄쎄쎄를 하냐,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냐. 이 새끼들 그냥 끝나면은 보지도 않을 사이인데 멘탈 나가지 마. 저렇게 욕을 하면은 그냥 어, 이렇게 동문서답으로 해줘. 음. 자, 이건 다이조브 까야지.
이제 돌이킬 수 없.
Q 한번 싹 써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다이브 딱 까줘. 그러니까 상대방이 지금 우, 상대방이 아니라 우리 팀이 존나 헷갈리는 핑을 막 찍었지. 자, 근데 내가 확실하게 딱 잡을 각이 나오면 자꾸 빠져. 저런 핑 들어서 막, 아, 뒤로 빠져야겠다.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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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치기, 엄치기, 아, 막 이런 식으로 막, 응? 막 이런 식으로 딱 해버리면은, 어, 여러분들 안 돼, 안 돼. 음. 줏대 있게 행동해야 돼. 줏대 있게. 알겠지? 리신 지금 top이잖아. 존나 핑을 왜 찍어?
습니다.
자, 아군이 당했어. 하 나왔지? 족같다 게임 나왔지? 어, 어떻게 그러면? 무시해. 어, 나한테 뭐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무시하면서 대충 줘도 돼. 야야야야, 이거 씨, 어떻게. 큰일 났다. 어때?
제압되었습니다.
멋있었어? 아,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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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 아 섹 아 sex on the beach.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
이 느낌으로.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해야 돼. 너무 오버하면 안 돼. 나까지 죽어버리면 어, 굉장히 accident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브라, 브라이어 정글은 그 티어에서 왜 안 먹히냐고.
큐 앤 에이 잘 봤어. 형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자.
와! 아, 제이제이 형 십만 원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치고 파치고 쏠치고 도치고 또 도치고 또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아, 아, 고마워. 비트박스가 갑자기 또 절로 나와버렸어. 십만 원이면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제이제이 형 보고 싶은 체포 다음 판에 바로 해준 다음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익선 이걸로 피업해주면서. 아야야, 거기까지 나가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놈들 진짜. 이거 나 갔으면 전멸이에요, 얘들아. 이거 나, 나, 나까지 죽으라는 거야, 뭐야? 아, 야, 이 새끼들 너무 뭐라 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그럼 적어도 솔킬은 따이지 말아야지. 멍청한 참 그냥. 와, 존나 못하네, 이 새끼.
밤을 받아들여라.
아니, 야, 그, 그걸 한 대도 못 맞히냐? 어떻게? 야, 너 뭐야, 텔 뭔데? 아, 깜짝이야. 아니, 텔을. 아, 같이 포탑을 밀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걸 텔을 갑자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이게 뭐라고 하는 애들이 원래 자기가 진짜 못해서 자기의 실력이 되게 부, 못, 부, 분하니까 욕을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알아두면 돼. 나 방금 솔직히 탑에 타, 탑에 텔 타는 거 진짜 개소름이거든? 이건 탈 이유가 없었어. 정신이 혼미하다. 얘, 얘네 지금 싸우는 거 그냥. 하지만 이겨야겠죠? 리신이 오킬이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메이킹? 다이애나 메이킹 되잖아. 다이애나 좋은데? 메이킹 하면 또 다이애나지. 어, 메이킹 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되잖아. 메이킹이잖아. Making of making 방금 지렸잖아. 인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롤팬티가 다 했잖아. 어. 이렇게 애들이 멘탈 나가게 해도 나만 집중하면 돼. 집중해서 메이킹하면 돼. 이렇게 불리한 상황에서 이게 용한타나 전령한타 같은 거 할 때 되게 좋아, 진짜로. 어, 이제 존냐 나왔다, 그지? 다이애나가 이게 물몸이 아니야. 그리고 잡았죠? 좋냐? 빵! 갓나 새끼. 내가 무슨 호구인 줄 아나 봐요. 에, 저는요 호구가 아니라 호그와트 마법학교의 해그리드입니다. 다이애나 난입? 아, 난입 난입 좋긴 한데 그냥 개인적으로는 별로. 정복자가 좀 세. 그러니까 맞다이 뜰 상황에서 난입 들면은 되게 약함. 뭐야, 제라스텔. 오, 뭐야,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제라 진짜 스킬 개못 맞추네 진짜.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 어떻게 도와줘? 무빙. 야야야, 좀 기다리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허허, 힘들다 힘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야야야야. 아, 이 새끼 자꾸 단독 행동 존나 하네 제리. 왜 저래?
홍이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팬더형 화 닮았어요. 진심도 느껴지고 더 가까워진 것 같아 정이 더 가네요.
아, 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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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그 뒤에 요네가 텔을 탔어요. 그 님 그냥 막 하시는 것 같은데 천천히 맵 보면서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진짜 이 새끼들 진짜 뒤에 요네가 텔 탔어 임마. 너 그냥 무지성으로 신나가지고 네가 펑펑펑 쏘고 있을 때 뒤에 요네가 텔 탔는데 그걸 어떻게 들어가. 제리야, 네가 던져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건 너네가 좀 할 수 있지 않냐 이제? 다 잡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좋다. 다 잡았다.
더블 킬.
그냥 다이애나로 이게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니시를 안 걸었잖아? 우리는 계속 끌려다니다 졌을 거야. 근데 이런 거 이니시 걸어줘야 돼. 다이애나는 이게 메이킹 챔프라서 바로바로 이렇게 이니시 걸어줘야 돼. 천천히, 이게 다이애나는 죽어도 되니까 그냥 이니시 걸고 그냥 존냐 쓰고 그냥 어그로 딱 끌어주면 돼. 요네를 딱 자른 다음에 시작해야 돼. 요네 여기 있나?
놈들도 날 굴복시키려
여기 있다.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제라스 형. 아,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짓들 밑을 따 정정한 것이
제라스는 계속 맵에 안 보이네. 조금 집중해봐야 돼. 게임이 재밌긴 해. 어. 이게 나 왜 찍냐? 이게 나 왜 찍어? 계속 남타, 남타 충돌이야, 남타 충돌.
난 진실만을 말해.
뭐야? 뭐야? 아이씨.
다르게 선택받은
하, 진짜. 개 패고 싶어, 랄라호.
야, 딜해봐. 딜해, 딜해. 이 지렸어? 딱 제리 잡으러 올 것 같더라. 끝났다. 저글 차이, 저글 차이, 야이야호. 이거는 딱 그냥 예측해가지고 제리 딱 쌈 싸먹으려고 하는 느낌 빡 나가지고 그냥 빡빡이 아저씨처럼 했습니다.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making of making이지. 아, 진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제라스는 자기가 못하는지 모를 거야. 어, 내가 보기엔 그래.